롤리팝! 이런 거 들면 안 되지. 처음부터 말이야. 아, 이거 사람 찾는데 진짜 개어려워요. 아, 이거 2일차 3회째입니다. 네. 3회째까지만 해야지. 아, 이거는 이런 오래 할 게임이 아니야. 앞으로 30분 동안 개지랄 떨 테니까 지랄 한번, 죄송합니다. 욕하면 안 되는데. 아니, 농장밖에 없어 무슨! 사람 보고 싶다. 화살 찾았다고? 아, 나 아까 화살 진짜 많았었는데. 오, 마을이다. 좋아요. 제가 해정왕이 될 마을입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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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좋아, 드디어 만나겠구만. 너 어디 있냐? 완전 반대편인가? 껐다 켰다 하는 거 보이지? 어, 맞네. 확실하구만. 친구야, 나 총 있어. <laughs> 친구야, 나 총 있어. 아, 총 없네. 곡괭이 있어, 곡괭이. 우리 광산이나 하자. 어디야, 이 새끼야. 아, 이거 이미 다 털어서 이제 먹을 게 없어. 이게 템도 이게 소환이 다시 돼야 되는데 템은 리스폰이 안 돼. 아, 그냥 박박 긁어 모아야 돼. Crowbar. 그렇지. 내려 추천 절차 굉장히 감사합니다. 하마치 좀 주세요. 매니저분이 드릴 거예요. 그리고 하마치 필요 없다니까 이거 참. 에휴, 어이 깜짝이야. 어이. 으. 좋아. 그렇네. Crowbar X. 야, 나 옷 좀 줘. 해머도 있네. 어, 드레싱.
아, 이게 낫겠다. 크로버는 화살이 있으려나? 오, 이런 기능이. 유치원 가방! 내꺼. 여기 누가 죽어있었네. 미친 새끼. 야, 화살 줘봐, 그거. 그 화살 아닐 거야. 내꺼 화살일 거야. 화살 줘봐, 화살. Arrow. 그거. 그거 안 될 거야. 돼? 씨발. 한 개만 줘, 한 개만. 화살. 한 개! 한 개. 한 개. 알았어. 못 줄게. 일로와, 일로와. 아, 바지 입어야 되지. 이거 crowbar 줄게. 어딨어? 아, 있어? 쓸데없는데. 어딨어, 너? 아, 저기 있네. 야, 저기, 누구 왔어, 누구 왔어, 누구 왔어, 비켜! 야, 죽여, 이 새끼. 야, 이 씨발, 킬로조다. 죽여, 죽여! 야, 아무것도 없어, 아무것도 없어. 이 새끼야, 내가 차 못탈 줄 알았지, 이 새끼야. 어? 뭐야, 왜? 누구 있나 보네? 아, 차 터졌네. 야, 옆에 좀비 있으니까 내려, 빨리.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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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 빨리 내려, 이 새끼야! 아니, 내리라니까, 이 좀비 때문에 터져! 죽여, 씨. 내리라고. 아니, 내리라고, 이 새끼야. 아니, 좀비 때문에 터진다니까? 안 죽일게, 안 죽일게. 얘기하자. 얘기하자. 내려. 나 아무것도 안 들어. 아무것도 안 들었어. 아무것도 안 들었어. 아, 씨부랄! 에. 에. 좋아. 왜? 노노노노노노노. 노노노노노노. 노노노. 노노노노노노. 아, 뭐야, 이거. 노노노. 이거 들어, 이거 들어. 노노노. 아니, 아니, 때리지 말라니까?
뭐야, 데미지가 하나도 없네? 씨발. 아, 나츠님이네? 그 내가 아는 나츠님인가? 아, 진짜. 아, 그만하고 싶다, 이 게임. 그만하고 싶게 만드는 게임. 아, 여긴 어디, 나는 누구? 씨부랄. 아, 골절들 걷지도 못해요. 아, 걷지도 못하네. 뛰지도 못해요. 아, 씨부랄. 아, 족같네. 아, 씨발, 마약이나 빨아야지. 아! 아! 아, 저기요. 아, 저기요. 아, 씨부랄. 어, 뭐야, 이거. 갑자기 만나줬네? 아, 거지 같구만. 캔? 한 푼만 주시오. 아, 캔을 들지를 못하네. 아니, 개썩을 진짜.
당신은 못났어요 땡. 오, 없어졌어. 골절도 없어졌네? 생각해보니까. 아, 좋다. 아, 이거 참 마인크래프트보다 어렵네. 아, 거지가. 어? 이 밑에 뭐 있지 않았어요? 아무것도 없네. 이제 환갑도 보이는구만. 아이. 아니, 이거 여기까지 쫓아와. 이씨, 할 짓 없나. 둔두둔. 아, 좀비보다 사람이 무서운 세상. 두두두. 두두두두두두두두. 아, 뭐야, 사람이다. Help me. 아씨, 깜짝이야. 아씨, 죽이려고. 아니, 활 쏘는 척만 하지 말고. 됐다. 야, 나 거기야. 나 거기야. 아닌가? 아, 이게 씨발 이런 거 틀면 안 된다니까. 아, 맞는 거 같은데? 나 거기 맞는 거 같은데? 몰라. 진짜 개면허다. BJ님. 싱글에서 템블러 올 수 있게 해주세요. 싫어, 이 새끼야. 그럼 무슨 재미야? 거기 아니네.
아, 이거 참. 아, 때려쳐. 안 할 거야. 꺼져. 꺼져, 안 할 거야. 꺼져, 안 해. 녹화 종료. 구독 한번 해주세요.